안녕하십니까. 역사를 정리하는 남자 신현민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역사를 알고 싶은 남자 강재훈입니다.
자, 지난번에는 우리 한국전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했는데 오늘은 우리 지역 강서구에 대해 역사적인 장소를 내가 오늘 소개해줄게.
아, 형 오늘 왜 전투복을 입고 오라고 한 거야?
오늘?
어.
오늘 혹시 너 개화산 가봤니?
가보진 않았어.
우리 또 지역에 어. 개화산이라는 지역이 있어. 음. 여기 가면 또 우리 역사적인 장소가 있거든. 음. 거기 또 한국전쟁과 또 관련된 장소야. 호국 영령들의 기운을 받기 위해서 내가 또 전투복을 입고 오라고 했지.
응.
개화산 전투 혹시 들어본 적 있니? 개화산 전투에 대해서?
난 처음 들어봤어.
그렇지. 내가 그래서 오늘 개화산 전투에서 얘기해줄게. 어. 처음에 개화산 전투가 어떻게 시작됐냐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일어난 전투인데 김포 비행장.
응. 비행장?
어, 김포 비행장.
어.
지금이 어디냐면 김포공항.
공항?
어, 김포공항을 사수하기 위해서 격전을 벌였던 곳이야.
그럼 왜 김포공항 사수하려고 그랬지?
그 당시 그 김포공항이 또 전략적 거점이었어요.
응.
서울로 들어가기엔 또 전략적 거점이었단 말이야. 그거 플러스 그 당시 이제 서울 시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난시키기 위해서 지키, 지키려고 격렬히 싸웠던 곳이지.
아.
그래서 그 당시에 개화산에 이제 우리 육군들이 방어진을 치고 북한군들이 아군을 무장한 상태였어. 그 북한군이 아군, 그러니까 아군이 뭔 말인지 몰라?
뭐라고? 북한군이 뭐? 어. 이미 뺏길 때였어? 뺏길 때였어?
아니, 아군.
뭔 말이야?
아군, 적군 몰라?
알지 알지. 근데 왜 북한군이 벌써 그게 들어와 있냐고.
저, 아니 제가 저 지난 시간에 했죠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기습 남침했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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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바로, 바로잖아.
어, 어,
준비 안, 상, 안, 안 된 상태에서 이제 전투를 하다 보니까 음. 이게 본부와의 연락이 잘 안 됐어. 그 당시 그 맞닥뜨린 부대가 연락이 잘 안 되고 보, 연락이 안 되니까 뭐가 안 돼?
어. 어.
보급이 안 되잖아.
그렇지.
탄약이랑 식량이 보급이 안 되니까 또 엄청난 수의 그 북한군한테 이제 밀린 거야. 그 자리에서 웬만한 사람들이 다 전사를 해버려.
몇 번, 몇 분 정도?
그 당시에 그 전투에 참여했던 부대가 육군 일 사단 십이 연대 김무중소령, 김무중소령이 이끄는 부대였단 말이야.
어.
근데 그, 그분들도 이제 엄청난 숫자에 밀린 거야.
응.
그래서 이제 십, 십일 연대, 십오 연대가 좀 도와줘.
응.
거기서 이제 다 전사하시는데 한 천백여 명 정도.
다 전설하신 천백여 명?
어, 다 합쳐서 한 천백여 명 정도.
어.
그 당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 개화산 전투가 잘 알려지지 않았어.
음.
구십사 년도 구월 이십육일 날 처음 이제 충혼탑을 세워.
누가?
그게 또, 이게 또 재밌는 게 미, 미타사라는 절이 있어.
어.
주지스님 이름이 송강스님이야.
어.
어, 그 스님이 밤마다 이상한 꿈 꾸는 거야. 꿈에 막 그 총상을 입은 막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군인들의 막 몸이 다 보이는 거야.
오.
그래가지고 아, 이게 도대체 왜 그럴까? 어, 무섭잖아.
무섭겠는데?
왜 그럴까? 이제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이제, 이제 지역에 좀 어르신들 있잖아. 좀 나이 많으신 분들.
어.
그한테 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해본 거죠. 아니 나 밤마다 씨, 이상한 꿈 꾼다.
응.
이게 뭘까? 근데 그 이제 얘기를 해주고 그 당시에 거기서 이제 어, 그, 그 전투가 있었다.
전사하셨던 분들 그
개화산 전투가 있었다. 그 이제 스님, 오 그래요? 그, 그거 때문에 이제 호, 그 처음 처음으로 이제 충혼탑이 세워져 거기서. 현재는 어떻게 되냐면 매년 유월에 그 어 유월 매년 유월에 개화산 전투에 참여 참여하신 그 가족 유, 유족회가 있어.
유월? 어.
그, 그 유족회와 육군 제일 사단 그 육군 일 사단이 했으니까 같이 이제 요즘 유, 매년 유월마다 위령제를 지내.
어. 위령제.
어 위령제를 지내면서 이제 그분들의 넋을 기리고 있지. 재훈아, 내가 오늘 또 개화산에 대해서 얘기, 개화산 전투에서 얘기해줬잖아.
어. 응.
너 강서구 살지 않니?
나 강서구 살지.
그럼 한번 가봐. 어? 집에서 맨날 뒹굴뒹굴 하지 말고 한번 가봐. 주말에 시간 내가지고 좀 가서 내가 알려줬으니까 아는 만큼 보이니까 가서 또 좀 어?
나 이런 응.
좀 참배도 좀 하고 그 밑에 미타 사람 절 있잖아.
절 있지.
어, 저를 또 한번 둘러보면서 좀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해봐. 어?
꼭 가보도록 할게.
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또 재밌는 명소들을 또 알기 쉽게 자세하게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역정남 신현민
여관람 강재훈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